안녕하세요. 경매 전문가 김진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를 제공해도 길게 설명하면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못 보실 것 같아 요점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 시간은 약 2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 신안 인스빌 퍼스트 리버 아파트 7608동 1501호 33평 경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감정가 8억 200만원에 시작하여 30% 다운된 금액 5억 6,140만원에 남양주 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남양의 노얄동 노얄층 탁 트인 뷰 한강 조망, 9호선 연장 개통 예정 신축 6년차 새 아파트, 단지 옆 황금산 산책로, 한강공원 도보 이용, 공기 좋고 운동하기 좋고 다산 한강 초등학교 중학교, 명문 동아고등학교, 시립 유치원 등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다산의 신도시 아파트입니다. 경매는 서류상 문제가 없어 보여도 예상하지 못한 변수나 숨어있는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법원마다 한 해 1,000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는 권리분석부터 낙찰, 입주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는 30년 경매 실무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 여러분에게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법원에 정식 등록된 허가업체이니 안심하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비허가 업체나 무자격 브로커에게 의뢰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법적 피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무자격 업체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허가 없고 경험 없는 학원 강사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유용한 정보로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